집중인터뷰 시간입니다. 지난 7월 출범한 17기 민주평통 자문회의 시카고 협의회 이문규 회장과 임원진들을 만나 광복 70주년 기념 한마음 걷기 달리기 대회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in-TV 특별 대담 시간입니다. 오늘은 평통 시카고 협의회 17기 회장단들을 이 자리에 모시고 여러 가지 의견들을 또 하고 계시는 지금 계획들을 말씀드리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과거에 뭐 재향군인회 회장도 하셨고 여러 가지 이제 한인사회를 위해서 일을 하셨는데 이번에 평통을 맡고 보시니까 소감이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이 평화통일정책자문회의는 우리 뭐 시청자 여러분께서 다 아시겠지만 대한민국 정부의 어떤 그 평화통일 정책에 대한 자문 역할을 하는 그 헌법기관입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제가 그 재향군인회라든가 아니면 한미장학재단이라든가 이런 걸 단체장을 거치면서 이제 느낀 바도 있지만 이번 그 평통 지역협의회장을 맡고 나서는 상당히 책임감이 크고 어떤 그 사명감을 갖고 일해야겠다는 어떤 그 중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7km 달리기 3km 걷기 운동 그 말씀하셨는데 우리 이상돈 회장님이 지금 그 책임 받고 계시죠?
예, 이번에 예, 전체적으로 준비위원장을 맡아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 좀 말씀해 주시죠.
올해는 광복 70주년이 되는 뜻깊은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 한국에서도 8월 24일을 임시공휴일로 정하고, 그다음에 8월 25일 양일간 해갖고 특별한 어떤 그 올해 기념하는 많은 행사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마라톤, 통일기원 마라톤 대회라든가 이런 행사를 많이 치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범한 지 지금 3개월이 안 되는 이 시점에서 저희들이 임원회의를 통해서 올해 우리가 평통에서 특별하게 이런 기념이 되는 그러한 행사 이런 걸 무엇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냐 해서 7K, 그다음에 3K, 광복 70주년 기념 한마음 달리기 대회 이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벌써 이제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 토요일, 10월 24일 토요일 8시 반부터 이제 하는데요.
지금 이제 우리 자체적으로는 평통 우리 회원 위원님들이 한 120여 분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평통 위원님들을 주축으로 많은 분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자체적으로 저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우리 시카고 일원에 7개 runners club이 있어요.
네, 네.
예. 각자 그리고 이제 지난주 일요일 날 세계 5대 마라톤 대회인 시카고 마라톤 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많은 runners club 멤버들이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성과를 거두셨는데 이번에 각 runners club 다 방문해가지고 7개 단체가 전부 참여하시는 걸로 이렇게 저기를 받았습니다. 우리의 주제인 한마음 같이 우리 동포사회가 단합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나온 어떤 결과를 탈북 우리 동포 그분들의 예를 들어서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자녀들이 미국에서 적응할 수 있도록 장학금을 마련하고자 하는 취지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된 겁니다. 예.
우리 금기현 부장님도 아마 그 준비 뭐 같이 하시는 것 같은데.
예, 그렇습니다. 저는 지금 우리 준비위원장을 서포트하는 위치에 지금 있습니다. 지금 한마음 달리기 걷기 이 대회를 추진하게 된 동기는 우리 이상돈 부의장님께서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개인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제가 모르고 있던 제 자신의 발견이라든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숲속을 거닐고 뛰고 하다 보면은 내 자신도 모르는 새로운 에너지라 또 내 마음에 어떤 정립되지 못한 이런 생각들이 질서를 좀 잡아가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걸 함으로 인해서 제 비즈니스 활동하는 데 대해서 자신감이나 이런 것도 일부는 작용을 했고요. 그래서 이번 평통에 들어와서 한마음 달리기 대회를 시작한다는 저는 전적으로다가 좀 찬성을 하고, 찬동을 하고 지금 이 계획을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짧은 기간 동안 안에, 기간 안에 우리가 이 계획을 추진하고 한다는 건 상당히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년쯤 했으면 제 개인적인 생각도 있었지만 올해가 뜻깊게 광복 70주년 기념이고 또 7K랑 또 7이란 넘버랑 또 맞먹고요.
70주년이니까. 아, 그렇죠. 예.
또 그래서 한번 이 김에 한번 우리도 한번 밀어붙이십시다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추진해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우리 동포 사이에 나이를 불문하고 모든 분들이 가서 꼭 뛰는 것만 아닐까요? 젊은 분들은 뛰시고 또 그렇지 않은 분은 같이 걷고 하면서 할 적에 요즘에 그 시카고 사회 경기라든가 이런 것도 좀 상당히 침체된 이런 상황인데, 그래서 힘 좀 내시고 하라고 여러분에게 한번 권하고 싶고, 또 10월 24일 날 이제 만 일주일밖에 안 남았는데요. 그동안에 많은 우리 동포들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또 우리 격려해 주시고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는 사업에 힘을 박차를 가하고 우리 동포 사이에 그 건강한 어떤 그 힘을 충전시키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 동기는 아마 뭐 충분하신 것 같고, 그럼 지금 마감된 겁니까?
예, 아직 예, 접수 받고 있고요.
참가하는 분들은 아직 받아주시. 네.
저희가 이제 당일날까지도 접수를 받습니다.
언제까지 그게 당일까지?
그런데 이제 저희가 접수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평통 사무처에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가 할 거고, 그다음에 저희가 일일이 방문해서 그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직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이제, 예.
그러면은 그 뭐 회비라든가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신청.
그 참가비는 이제 20불로 했습니다.
네. 1인당 20불씩 해가지고.
예. 예, 부담 없이 다 참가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티셔츠 하고요.
예. 예.
그다음에 겨울철에 이제 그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 목도리 겸 마스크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념품도 준비가 돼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뭐 20불 내고 20불 다 찾아가는데.
예, 20불 이상. 예.
<laughs> 이제 두 가지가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이번에 이제 탈북자들을 위한 그 걷기 달리기 대회 이제 첫 번째 행사니까 그거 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고요. 이제 원래 가기 전에 이제 이번에 새로 자문위원들 된 분들 모아놓고 이제 교육시키는 그 워크샵, 그게 또 잘 마무리되면 올해는 이제 넘어갈 것 같은데요.
지금 그 평화통일자문위원회라는 것이 과연 왜 필요한 것인가, 이걸 전 자문위원회 한 사람으로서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할 분야고요. 앞으로 평화통일을 위해서는 과연 누가 주가 되어야 할 것인가. 우리 1세대나 이런 기성세대는 이미 다 평화통일이 왜 필요한지 그런 어떤 전쟁이라든가 이런 걸 다 겪으신 많은 분들이 겪으셨고 이미 다 이해를 하고 있는 분야고, 저도 미국에 온 지가 한 35년이 되는데 35년이 되다 보니까 우리 애들도 다 여기서 나서 키워서 성장해서 결혼을 시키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걔네들하고 어떤 대화를 하다 보면은 민주평화통일위원회가 뭐 하는 곳이냐, 그 asking 했을 적에 제가 정확한 대답을 answer하기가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예. 아버지가 부회장이시고 <laughs> 한데.
예, 그래서 제가 과연 제 2세들이 여기 와서 왜 우리 부모들이 미국에 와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기까지 얼마나 많은 그런 히스토리가 있었고 어떤 그 과정을 우리가 살아왔고 성장해 왔는지 그걸 부모를 이해하는 면이 아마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민주평화통일위원회가 우리 조국의 분단 사정, 현재 왜 우리가 민주평화통일을 해야 되느냐, 통일을 외치느냐, 이런 분야를 이해시키는 분야를 아마 적극적으로 아마 홍보하고 그분들을 우리 민주평통의 어떤 각종 행사나 또 자문위원, 휘처는 자문위원으로 영입을 해서 이해를 할 수 있게끔 해서 그 앞으로 퓨처의 제2세, 3세들한테 그 분야를 갖다가 서로 핵심적인 그 리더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끔 길러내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는 제가 우리 17기 평통 자문위원회 부의장으로 있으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일은 우리 그 차세대와 우리 평통과의 관계를 어떻게 involve 시키고 어떻게 발전시켜 나갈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아마 많은 그 고민을 하려고 합니다.
이제 그 달리기 걷기 대회 하시고 12월 달에 워크숍 하셔서 그런 좋은 경험과 또 내년도 플랜을 가지시고 연초에 한 번 더 오셔가지고 그때 좀 더 아주 충분한 시간을 가지시고 좀 말씀 나눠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